앤드류의 레고 타임! 벌써 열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 해볼 것은 그때 했던 헐크버스터고요. 오늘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요. 파란색과 하얀색입니다. 자, 그때 약속했었죠. 제가 이 두 개를 한번 해보겠다고. 일단은 하얀색부터 조립해보도록 하죠. 그때와 같이 레고에서 나왔고요. 일단 조립해봅시다. 잠시만요. 제가 가위를 안 집어서 가위가 꼭 필요합니다. 가위로 제품을 쓱싹쓱싹 이렇게 잘라주고요. 어, 이거는 손이 이렇게 달려있네요. 일단 몸체가 이렇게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. 이건, 이것도 떼져 있어요. 이거 헬멧 뭔가 이상한, 뭔가 이상한데, 일단은 헬멧부터 끼워보도록 할 텐데 이게 안 들어가지네요. 이런 수가. 어, 끼워졌습니다. 자, 끼우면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몸체가 완성되고요. 나는 손을 좀, 손을 좀 떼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서 빼시면 되고요. 일단은 뭐 프린팅은 그때랑 똑같죠 뭐. 색, 색상만 다를 뿐. 일단은 팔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팔에 이것을 붙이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전에 방금 조금 소란스러웠나요? 일단은 이 팔을 끼워주시고 손도 이렇게, 어, 일단은 이게 맞는 부분 이렇게 자, 이렇게 끼워줍니다. 끼워주고 반대쪽도 여기 이렇게. 아, 저 사실 뒤에 친구가 있어서 친구가 계속 영상 찍는 거 보려고 계속 들어오는군요. 매너 계시. 이렇게 팔 두 개가 이러면 완성됐습니다. 자, 아 맞다, 손을 안 붙였네요. 손도 붙여주겠습니다. 손도 이렇게. 하얀색은 너무 뻑뻑하네요. 뻑뻑한 게 좋은 점은 붙이면은 잘 안 빠져요. 일단 여기 벌려서 이제 미니미니한 얼굴을 끼워줄 텐데요.
자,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아, 얼굴은 안 끼워지네요. 일단 이렇게 빨리 설명하도록 하죠. 이렇게 디테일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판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파란 색깔 만들어 볼까요? 파란색. 파란 색깔도 뭐 다 똑같습니다. 잠시만요. 여기는 이게 따로 있고 여기 안에도 한 개가 더 들어있네요. 뜯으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다 빠져있네요. 음. 이 머리 이거부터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잘 안 들어가죠. 자, 붙였습니다. 이렇게 프린팅이 잘 돼 있고요. 일단 팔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팔에 이거를 일단은 끼워주고 반대쪽도 끼워줍니다. 이 팔을 딱, 딱 끼워주고 딱 끼워주고 반대쪽 팔도 딱 끼워줍니다. 이제 손 차례인데요. 손도 이렇게 빡, 뭐 이래 안 들어가. 빡 끼워주고 반대쪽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잘 안 들어가서. 파란색이랑 한색은 너무 뻑뻑해서 안 좋네요. 파란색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손 움직이고, 자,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한 개가 더 들어있는데 잘 모르겠고, 자, 이것으로 이것으로 벌써 열네 번째 방송도 끝나네요. 그럼 열다섯 번째 만나요. 바이바이.